안녕하세요. 이마트 10월 15일 전단입니다. 먼저 일면 상단에는 올해의 마지막 와인 장터가 진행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희소식이고, 일부 매장에서는 아침부터 일찍부터 줄 서서 기다리시는 진풍경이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저는 잘 모르겠지만 매우 저렴한 가격 때문에 줄 서고 먼저 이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번호표를 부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면 그다음에 하단은 신선 상품과 어울리는 와인을 같이 구성해 놓았네요. 나름 와인과 곁들여 드시기 좋은 상품들로 구성되어져 있고, 이 카드 구매 시 20% 행사 품목들이 우측 하단에 요건 따로 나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면으로는 이면 상단은 신선식품 추천 상품이고 브랜드 한우, 담간, 사과대추 등 견과류 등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면 하단은 찐 수산대전, 요거는 이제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20% 할인 품목들 역시 좀 구성되어져 있고요. 국산의 힘, 신선식품들이 오른쪽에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면에 이제 상단을 보시면 피코크하고 노브랜드가 좀 보이네요. 노브랜드 광고 나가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노브랜드 품목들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슥 스쳐만 보셔도 가성비 좋아 보이는 상품들이 많이 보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일반 가공 행사 상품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밑에 있는 요거 3면 하단이죠. 그 다음에 그 4면째, 4면 상단에 보시면 일상용품과 주방용품, 자동차용품 등 생활용품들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문풍지나 이제 뽁뽁이, 그다음에 담요 등이 구성되어져 있는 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전단지 맨 마지막 장인 4면 하단은 가전에 있는 김치냉장고 이제 시즌이죠. 행사 상품들, 패션 등산용품, 의류, 행사 상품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하단에 이제 완구 신상품, 레고 품목들이 보이고요. 몰리스 주간 행사 보이는 이번 주는 간식하고 용품 사는 날이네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몰리스 주간 행사 보이는 각 상품별 집중 탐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면 하단의 갈비살 프레시팩 100g에 1,480원은 코스트코보다 저렴하게 기획된 상품입니다. 일반적으로 3,000원 정도에 형성되어져 있는 가격이 진공팩을 그대로 가져가셔서 약간의 수거만 거치시면 가성비 좋은 상품을 만나보실 수 있는 좋은 상품입니다. 그 옆에 있는 게 그 샤인머스켓 1.5kg짜리 포인트 카드 적립 시 1만원 할인, 당도가 아주 우수하죠. 가격도 아주 우수한 행사 상품입니다. 조만간에 요거는 이제 조기 열품되지 않을까 예상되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뒷면에 있는 그 브랜드 한우 30% 신세계 포인트 할인은 브랜드는 잘 아다시피 홍천, 장수, 횡성 등 지명이 붙은 한우로 품질이 우수해서 일반 한우보다 가격이 다소 비쌉니다. 요 행사하실 때 이런 상품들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전단 바로 밑에 있는 돼지앞다리 1200원대 상품이지만 880원, 약 27% 정도 할인되는 상품으로서 가격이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찐순환대전 품목별 신세계 포인트 없이 20% 할인 품목, 자, 이제 오징어, 바지락, 생고등어 등이 이제 좀 인기 있는 상품으로 잘 팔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 옆에 있는 이제 국산의 감흥사과, 가격이 좀 비싸죠? 가격이 비싸죠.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당도가 보통 15도 이상 나온 우수 상품입니다. 저희가 사과는 일반적으로 13도를 기준으로 하는데, 감흥사과는 사과계의 고급 품종으로 재배 시에 이거는 이제 봉지도 씌워야 되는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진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격이 좀 비쌉니다. 옆에 있는 이제 노브랜드, 이거 한번 더 보여드리는데, 요새는 이제 그 점포별로 노브랜드가 샵인샵 형태로 들어가는 점포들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뭐 지금 여러분들 근처에 있는 매장 잘 보시면 노브랜드 전문 매장에 들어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뒤편에 있는 게 이제 1+1이 좀 보이죠? 주방세제, 홈스타, 화이트. 이건 두 개 구매 시 50%니까 1+1이고 꼭 두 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옆 칸에 이제 정리할 수 있는 그 펠리칸 수납함 40% 행사입니다. 앞이 접혀 있는 스타일이죠. 이거는 이제 앞이 접혀 들어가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보기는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 전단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